언제나 재미있고 자극적이고 새로운 청소년 사역의 패러다임을 찾으시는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사역자들이 늘 계시지만 영원하게 꾸준하게 청소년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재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활동들, 프로그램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그런 어떤 큰 그림을 갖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 사역, 특별히 청소년들에게 우리가 왜 말씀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아이들의 발달 심리적 접근, 또 활동적 접근으로 함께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한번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성경적인 접근, 왜 우리가 말씀 묵상 사역을 청소년들에게 가르쳐야 되는지, 제가 이제 교사들을 위한 지도법에서 또 자세한 강의를 제가 다뤄놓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청소년 사역의 큰 담론 가운데 말씀 묵상 사역의 중요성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방법론에 있어서는 교사들을 위한 강의편을 좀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청소년 사역에 있어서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그 아이들에게 전달할 것인가, 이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청소년 사역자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예수님을 닮은 그런 성장기를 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 말씀을 한번 여러분 보시면 이 예수님이 어떻게 청소년들 오늘날 이 시대에 방황하고 헤매고 또 있어야 될 곳이 아닌 엉뚱한 곳에 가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관심을 가지고 접근하시는지를 이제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9장에는 <clears throat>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세관의 세리라고 하는 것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고 있었고, 로마의 편에 서서 이 동족의 피를 빨아서 잘 먹고 잘 사는, 정말 아무도 상대하지 않는 그런 이방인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왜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세리의 역할을 감당했을까? 아마 성경의 그 배경이 자세하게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상처가 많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돈이 주는 능력을 믿었고 자신의 열등감과 상처를 돈으로 극복해보려고 했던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청소년 상담을 전공한 사람인데요. 청소년 상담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제 부모님께 받은 상처, 그의 인생의 역사, 이런 모든 것들이 쌓여서 이 아이의 행동과 이 아이의 어떤 인식과 이 아이가 앞으로 살아가는 있어야 될 곳을 결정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정신분석학에서는 그 아이의 어린 시절을 분석하면서 지금 오늘날 이 내담자, 이 청소년들의 어떤 인지와 행동을 올바르게 잡아주는 방법을 쓰고 있지요. 그래서 마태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 결국 그의 인지가, 그의 과거가 오늘 세관이라고 하는 곳에 그를 앉게 했다. 그거 아무래도 지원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십니다. 지나가시다가 그를 분명히 보시거든요. 그 예수님이 그 마태를 보셨던 그 눈빛, 그 마음은 어떤 것이었을까? 사실 오늘 제가 강의하는 이 본문도 역시 제가 최근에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왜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왜 그들에게 눈길을 주셨을까? 또 나는 이 시대의 사역자로서 나는 누구에게 눈길을 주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돌이켜보게 되었습니다. 보통 교회에서는 <clears throat> 우리 선생님들과 교육자분들이 그저 말 잘 듣고 선생님에게 예의 바르고 이런 학생들에게 눈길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쭉 청소년 사역을 해오면서 그런 것이 청소년 사역이 아니다. 결국 이제 오늘날 이 시대의 지역교회가 해야 될 일은 이상한 곳에 가 있는 아이들, 또 몸뿐만 아니라 마음이 엉뚱한 곳에 가 있고 또 이상한 행동을 하고 지탄받아 마땅한 2000년 전에 세리와 하는 그 아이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자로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들에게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말씀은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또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통찰을 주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 관심을 갖고 시선을 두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여러분의 청소년 사역 가운데 이 말씀이 중심에 있지 않다면 여러분은 아마도 이 마태와 같은 오늘날 세관에 앉은 아이, 세관과 같은 곳으로 상징되는 이런 아이들에게 관심을 안 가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결국 말씀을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이 말씀을 보고 내 가치관과 사역의 방향성이 조정이 돼야 됩니다.